아,
44, 44.
46kg. 다들 이렇게 살찌는 분들 보면 먹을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좀 이렇게 덜, 조절하는 게.
엄마인 줄 혼나려고.
<laughs>
<laughs> 똑같은 말을 들었네.
저는 그냥 비만 클리닉 한 지는 한 20년 넘은 것 같고요.
네.
거의 이제 가정의학과 교수지만 비만이나 뭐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 이런 쪽으로 좀 전문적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방송을 지금 딱 보시는 분들께 날씬한 몸매를 가져야 된다면 딱 킥! 킥! 네.
적게 먹어라.
아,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근데 이거는 불변의 진리인 것 같아요.
네.
뭐 사람들이 또 나이살, 뭐 호르몬 여러 가지 이유들이 나오잖아요, 살찌는 거에.
네.
그런데 저도 처음에 이제 비만 클리닉 시작했을 때 환자분들이 아, 저는 진짜 많이 먹어서 살쪘어요 이런 분들 없어요.
네.
저는 먹는 것도 없는데 살쪄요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아, 저도 그래요. <laughs> 아니, 나이가 드니까 쪄요.
아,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예전에 먹는 거 똑같은데 찌긴 쪄요.
근데 이게 이제 나이가 들면요, 사실 활동량이 줄어들기가 쉽잖아요.
네.
젊었을 때보다 좀 활동량도 줄고 오히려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 나이인데 운동량도 더 줄고, 그런데 먹는 거는 사실상 별로 안 줄어요. 다만 내가 적게 먹어야 되는데 하는 강박관념 때문에 나는 적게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많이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요? 저는 그래도 강력하게 믿는 건, 아, 호르몬 때문일 거야. 약간 이런 걸로 지금 밀고 있거든요.
호르몬의 영향도 있어요.
<laughs> 그쵸?
아주 조금 있어요.
있다고 해주세요.
<laughs> 호르몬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뭐 살이 찐다라기보다는 이제 체중이 비슷해도 이 체지방 분포가 배로 가죠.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내가 먹으면 되게 뭐 골고루 예쁘게 찌잖아요.
아.
빠져도 예쁘게 <laughs> 빠지고.
네.
나이가 들면서 이게 중부 지방으로 완전히 몰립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얼굴은 빠지고 사람들은 찐지 몰라요.
예, 맞아요.
근데 배만 나와요.
배만 나와요. 그쵸. 얼굴에는 이제 수분이나 근육이 있으니까 그건 빠지고 이 내장 지방이 늘면서 이렇게 뭐 ET형 체형이라고도 하잖아요. 배만 볼록 나오는 그런 체형으로 바뀌다 보니까 살이 찐다는 느낌이 더 빨리 드는 거죠.
그러면은 호르몬을 위한 다이어트 방법과 그냥 다이어트 방법과 달리 있나요? 그렇게?
이게 이제 사실은 갱년기 전에는 여성분들이 또 다이어트도 쉽게 잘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갱년기 이후에는 두 가지가 한꺼번에 몰려오는데 먼저 나이살이 와요.
네. 네.
그러니까 나이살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1년에 1%씩, 그러니까 굉장히 서서히 에너지 소모량이 줄어드니까 뭐 똑같이 먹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이게 살로 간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네.
또 하나는 이제 호르몬이 우리가 왜 생리전 증후군이라고 그래서 생리 전에 막 붓고 폭식하고, 그쵸.
네네, 맞아요. 단 거 땡기고. 네.
호르몬의 영향 굉장히 많이 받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이 내장 지방을 방어해주던 그 역할이 없어지니까 이제 고스란히 축적이 되는 거죠. 에너지 소모도 안 되고. 그래서 이 시기에는 특히 이제 탄수화물, 그리고 대표적인 게 이제 술인데요. 술 같은 거를 사실 몸에도 잘 안 받잖아요. 힘든데 확실히 줄이셔야 돼요.
그래요. 술 잘 받아요. <laughs> 입에서 땡겨요.
아직 젊으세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저도 사실 술을 좋아해요.
다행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가끔은 또 술을 마시고 싶다. 그런데 술은 제가 환자분들한테 살찌는 약이라고 말을 해요. 그 전에는, 이전에는 내가 안주를 안 먹고 술만 먹으면 사실 그렇게 찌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이 갱년기 이후에는요, 이 정말 뭐 물만 먹어도 살찐다.
네.
물만 먹으면 안 찌고 술만 먹어도 살이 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적게 먹는 게 좋지만 굳이 드신다면 안주도 이제 탄수화물 종류는 피하셔야 되죠.
그래요?
맵고 짜고 이런 자극적인 안주 피하셔야 되고, 술은요, 사실 건강에도 안 좋은, 술이 자꾸 제가 안 좋다고 하는 이유가 이게 그냥 살만 찌는 게 아니라 근육이 빠져요. 근육이 빠지고 내장 지방이 느니까 사실 건강에는 어떻게 보면 좀 최악이죠.
그래도 그거 때문에 잠깐 기분이 좋아지니까 한두 잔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걸로.
그렇죠. 그러니까 한두 잔만 마시면 괜찮아요.
<laughs> 그죠.
근데 거기서 안 끝나니까 문제지.
마셔도 되는 술이나
<laughs> 나보다 더하다.
근데 술이 사실 성분이 탄수화물이다 보니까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제일 살찌기 쉬운 술은 맥주죠. 다들 이렇게 살찌는 분들 보면 먹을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좀 이렇게 덜, 조절을 하는 게.
엄마인 줄 혼나고.
<laughs>
똑같은 말을 들었네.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교수님은 사실 의사 중에서도 되게 여러 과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다이어트 쪽에 관심을 갖게 된 그 계기가 혹시 있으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전에는 막 살찌는 음식도 되게 좋아했고 다이어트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이게 거식증, 폭식증이 다 왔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이제 경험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경험치가 쌓였는데, 사실은 제 이제 사부님이죠. 역시 스승님이 야, 그냥 약간 농담처럼 너는 그냥 비만 클리닉이나 해라 <laughs> 그러셨거든요.
네.
워낙 많이 다이어트를 해봤으니까.
오. 네.
그런데 이게 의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본인이 경험하지 않은 거는 사실 공감대가 형성이 잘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정말 생전 한 번도 안 해본 분보다는 여러 번 했던 이제 그 공감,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면서 우리도 약을 쓰죠. 병원이니까.
네.
뭔가 이제 생활 습관 바꾸는데 도움되는 약을 쓰는데, 이 똑같은 약을 쓰는데 제가 줬을 때 환자분이 <laughs> 살이 잘 빠져요. 근데 이제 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 전공의 선생님이 대신 똑같은 약을 주면 환자들이 그 다음에 와서 그래요.
아, 네. 음.
선생님, 이 약은 전혀 효과가 없어요. 똑같은 약인데. 그냥 복사 긁어서 줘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것들이 뭔가 환자의 그런 믿음이죠.
아.
내가 이걸 먹으면 살이 빠질 거야.
음.
이걸 먹으면 식욕이 떨어질 거야. 그런 이런 플라시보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 비만 클리닉을 제가 잘 정확히 모르는데, 비만 클리닉이 뭐 하는 데인지.
네. 사실 요즘은 뭐 비만 클리닉 너무 많아졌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병원에서 하는 경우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절제나 이제 지방흡입 같은 수술적인 치료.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하는 비만 클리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습관이 근데 어떻게 해야 살 빼는지 다 알잖아요.
아. 음.
그죠?
네.
저녁 덜 먹어야 되고, 규칙적으로 먹어야 되고, 한 번에 조금씩 먹어야 되고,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위주로 먹어야 된다.
네. 음.
다 아는데 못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요걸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식욕 억제제라든지 뭐 지방을 배출시키는 약이라든지 이렇게 약물 치료를 하는 곳이 바로 비만 클리닉이에요.
음. 아, 전문적으로 하는 거군요.
네. 이제 체중이나 체지방 분포, 체지방률에 따라서 좀 다른 방법을 쓰게 되고요.
음.
근데 이제 최근에는 뭐 좋은 약들이 좀 부작용 없고 안전한 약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좀 장기적으로도 하죠.
음. 최근에 위고비, 삭센다까지는 들어봤어요, 제가.
아, 음.
근데 위고비는 삭센다랑 뭐가 다른 거예요?
사실 성분 자체가 이제 GLP-1이라고 해서 이게 원래 우리 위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분비가 돼서 우리 몸이 비만이 되지 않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방해주는 호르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호르몬이 사실은 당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다 보니까 당뇨약으로 개발이 되다가 오히려 당 조절 효과보다 체중 감량 효과가 나타나면서 이제 비만약으로 완전히 돌아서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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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삭센다 같은 경우도 좋은 약인데 이게 이제 아무리 아프진 않지만 매일 주사를 맞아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의사들이나 간호사들조차도 어떻게 보면 조금 번거롭죠.
아, 네.
어쨌든 예, 먹는 약도 아니고 찔러야 되니까.
무섭잖아요, 그리고 약간. 음, 음,
그런데 이제 위고비 같은 경우는 이게 좀 효과가 오래 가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맞으면 되고요. 사실은 체중 감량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음. 그럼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를 맞으면 뭐 식욕이 억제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식욕 억제보다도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밥을 먹기 시작하면 한 15분에서 20분이 지나야 배가 불러와요.
네.
그쵸?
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비만한 분들이 밥을 굉장히 빨리 먹어요. 포만감을 못 느끼는 거지.
아,
근데 이 GLP-1을 내가 섭취하게 되면 딱 이제 보자마자부터 배가 불러요.
음, 음.
음식을 딱 보는 순간부터 이게 배가 불러오니까 아무래도 많이 못 먹겠죠. 그 효과가 메인이고요. 플러스 이제 식욕 억제. 그러다 보니까 좀 강력하게 이제 먹는 거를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마음이 급해서 좀 센 용량부터 시작하면 이제 심한 경우 구토, 오심, 그리고 더부룩함, 뭐 변비가 또 오기도 해요. 안 먹으니까. 이런 이제 소화기 계통의 부작용뿐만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좀 취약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 췌장염이라든지 뭐 담석이라든지 이런 또 부작용까지 올 수 있어서 반드시 전문의 처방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 주사는 기간은 얼마나 맞는 거예요?
딱히 정해진 기간은 없지만 사실 이제 삭센다 위고비 같은 경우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네.
이전에 이제 식욕억제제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 안전해졌다고는 하지만 약 자체를 내가 먹어서 몸에 좋을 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위고비나 삭센다 같은 경우는 특정 군의 경우 건강이 굉장히 개선될 수가 있어요.
음.
그 자체가 살이랑 관계없이.
음.
그래서 당이라든지 뭐 지질 조절, 심지어 신장 기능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장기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뭔가 식습관이라든지 행동 습관이 바뀌는데 최소한의 기간이 약 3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3주를 이제 최소 3주를 먹었다가, 3개월을 먹었다가 끊었어요.
3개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이후에 또, 그죠?
요요가 없어야죠. 근데 사실 위고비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장기간, 2년까지도 해라 이렇게 이제 임상시험에 보면은 굉장히 장기간 시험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비용적으로 좀 맞아요.
이거 되게 비싸던데요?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그래요. 이거 어디 미국 부자들이나 하지.
이게 하나 일주일분이 거의 100만 원이라고 하던데요?
<laughs> 아, 요즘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많이 이제 좀 가격 경쟁이 붙어서 그 정도는 아닌데 이제 이게 어쨌든 비보험이다 보니까 병원별 약국별로 차이가 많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치만 비싸요. 아, 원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사실은 더 내려올 수 없는 가격 자체가.
이게 비보험이죠?
그렇죠. 얼마예요? 이게 원가가 30만 원대긴 해요. 37만 원. 그런데 보통 보면은 요즘 이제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5, 60만 원대 한 달 가격이. 초반에는 한 80에서 100 정도 했었어요. 그게 펜 하나가. 근데 펜 하나 가지고 우리가 보통 한 달을 쓰거든요.
그래, 난 초반에 물어봤거든. <laughs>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무조건 다 알려요.
그쵸, 그쵸. 근데
알리면, 그래요?
되게 좋은 습관이에요. 맞아요.
알려야 지금 살을 뺄 수 있더라고요.
옛날 분들은요, 굉장히 몰래 뺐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는 게 뭐가 부끄러운지 그냥 안 하는 척 하면서 이제 하시느라고 되게 고생들 많이 했는데 저희가 연구를 해봤더니 이 주변인들, 같은 직장인들이라든지 가족분들이 도와줬을 때 효과가 훨씬 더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가족. 예. 맞아요. 저는 완전 100%.
기왕이면 같이 하는 것도 좋고.
아, 그럼 너무 좋죠.
네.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내가 그냥 식이요법이나 운동이 아니라 정말 약물을 통해서 극단적인 방법으로 살을 빼놓으면요.
음, 음,
정말 이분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아기 낳고 그리고 이제 중년 이후에 갱년기 오고 이랬을 때 약이 안 들어요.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정말 쓸데없이 우리가 왜 그렇잖아요. 감기 걸렸는데 막 항생제 먹고 이러면 진짜 교통사고 나서 쓰려고 그러면 안 듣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살은 장기간에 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좀 길게 장기간 빼는 게 좋을까요?
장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빼야 되고요. 이게 왜냐하면 우리 몸은 체온을 유지하듯이 체중도 계속 유지하려고 그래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막 2주 만에 10kg를 뺐다.
음, 음,
금방 되돌아갑니다. 최소한 3개월에 걸쳐서 빼시는 게 좋고, 가장 적절한 속도라고 하면 일주일에 0.5kg, 그러니까 한 달에 2kg 정도를 빼라.
음,
왜냐하면 그 이상 빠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근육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요요도 쉽게 올 수 있고 건강에도 별로 안 좋다는 거죠.
근데 사실상 이론적으로는 이런데 저는 실질적으로 제가 살을 빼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빨리 빼는 게 안 지쳐요.
빨리 빼고 싶죠. 사실은 그래서 병원에서 약도 쓰는 거예요. 너무 안 빠지면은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러기가 쉽거든요.
음, 음,
그래서 최소한의 이제 빼야 되는 게 이제 그 정도고, 사실은 초반에는 조금 더 빼주는 게 좋죠.
음, 음, 음. 그쵸?
예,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자기 체중의 한 10% 정도가 빠지면 정체기가 와요. 알아서.
맞아요.
몸에서 더 이상 안 빠져요.
다 그렇구나.
근데 대부분 이제 이때가 고비인데, 아, 내가 해도 해도 안 빠지니까 막 굶어도 보고, 그쵸?
음, 음,
아니면 그냥 포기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요 시기에는 그냥 유지하는 게 치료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한 또 2, 3개월을 버티다 보면은 다시 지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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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내 체중이 되니까 여기서 다시 빠지기 시작하는 거죠.
아. 아니, 왜냐면 주변에 제가 보기에도 되게 날씬해요.
맞아요.
근데 자기 위 절제술 막 이런 거 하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봤어요.
위절제는 사실은 그 기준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날씬한 사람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초고도 비만, 그러니까 원래는 BMI 35 이상이면 사실은 잘 와닿지가 않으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음, 음,
아니면 이제 뭐 30 이상이면서 다른 동반 질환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 수술 자체 불가능하고, 사실은 위고비나 이런 삭센다와 같은 약물 치료도 이렇게 BMI가 정상인 분들한테 쓰면 안 되는 거죠.
음, 음, 아,
우리 식욕억제제는요, 대부분 이 삭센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이제 식욕억제는 이 신경 전달 물질에 작용을 하다 보니까 내성이 잘 생겨요.
음, 음, 아,
그리고 특히 조심해야 될 게 우울증이라든지 정신과 약물 먹는 분들은 이 같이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굉장히 사람이 충동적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정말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도 못 죽잖아요.
어. 음. 음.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충동적이 돼요. 그래서 이 정신과 약물을 복용하시거나 정말 뭔가 우울증이나 이런 게 심한 분들은 절대 약을 드시면 안 됩니다.
어. 맞아요. 또 이제 어쨌든 다이어트 하면은 식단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최근에도 뭐 최근 노화 식단? 뭐 이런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그건 또 뭐예요?
네. 저속노화 식단.
네.
네, 그러니까 뭐 노화가 안 올 순 없고 다들 이제 천천히 늙고 싶으니까.
음.
그리고 이게 사실 막 폭식하고 과식하는 것 자체가 노화를 촉진하죠.
음.
왜냐하면 이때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더 빨리 늙고 <laughs> 병들고 이렇게 되니까 사실은 이제 저속노화 식단이 다이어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보면요.
네.
저속노화니까 아무래도 항산화 식품, 그쵸?
네.
활성산소 없애주는 항산화 식품, 뭐 비타민 이런 것들 많이 먹고 조금씩 먹고 소식하고 조금씩 자주 먹고 뭐 이런 거 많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결과적으로 그런 식품들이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식품을 섭취하게 되면은 그대로 살이 빠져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피부에 좋은 음식 따로, 몸에 좋은 음식 따로, 다이어트에 좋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거의 일치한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식이요법 할 때 뭐 이만큼 먹다 이렇게 확 줄여라 이렇게 안 하고요.
네.
밥 한 숟가락 먹을 거를 고기나 생선이나 계란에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단백질을 먹으면 그 자체가 뭐 영양에도 균형을 주지만 더 좋은 거는요.
아. 음, 음, 음.
탄수화물이 왜 나쁜지 아세요?
왜요?
살은 살대로 찌고 배는 배대로 고파요. 점심에 라면이나 빵으로 때워봐.
어.
저녁 때 엄청 배고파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못 먹게 하는 이유가 고기나 생선이나 달걀 이렇게 좀 든든하게 먹게 되면은 뭐 근육의 원료도 되지만 사실은 포만감이 오래 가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 딴 게 덜 들어와요.
음.
저도
저는 고기를 많이 먹어요.
아, 그래서 날씬하신 거예요.
근데 흰쌀밥을 싫어해요.
다 갖췄네요.
그래서 제가 카무트쌀?
오.
그리고 뭐 발아 현미 이런 것도 먹고 그런 거 먹으니까요.
아유, 뭐 제대로 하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탄수화물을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음.
최대한 이 당이 좀 내가 섭취했을 때 당이 좀 천천히 올라가게.
음. 음.
지금 말씀하신 카무트라든지 현미가 사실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까 내가 똑같이 먹어도 이게 당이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요.
음. 음.
당 많이 먹으면 살찌는 이유가 이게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나오잖아요.
아. 네.
인슐린이란 물질 자체가 굉장히 지방 분해를 억제하고 축적을 도와주는 아주 효과적으로 살찌게 하는 물질이거든요.
효과적으로 살찌게 하는. <laughs> 너무 무섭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천천히 당을 올리면 인슐린도 덜 나오니까 살이 좀 덜 찌는 거죠.
음. 음. 그렇구나.
요즘에 혈당과의 싸움이라는 게 맞나 봐요.
맞아요. 네.
대체당이라고 해서 알룰로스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네.
그 아니면 제로 음료 이런 것도 많고 그런 게 실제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요?
네네. 그 제로 음료는 사실 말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대체당이라고 해서 단맛을 내지만 뭔가 이렇게 당분 함량이 높지 않은.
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게 자꾸 뇌에는 당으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당 중독이라든지 이런 거에 좋지 않고요. 실제적으로 이런 대체당 같은 경우도 많이 섭취, 그러니까 안심하니까 많이 먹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오히려 고칼로리 섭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대체당이라고 해서 안심하고 드시는 거는 저는 좀, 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커피를 마실 때 그냥 설탕 같은 게 넣는 게 더 나은 건가요?
아무것도 안 넣는 게 나아요.
아, <laughs> 또 넣었어. 헷갈리는 다이어트 질문 같은 게 몇 가지 있어갖고 적어왔는데요.
네.
하루 10,000보 걷기 vs 하루 30분 달리기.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나을까요?
사람에 따라서 <laughs> 틀린데 일단은 중년 여성분들이라면 일반적으로는 만보 걷기가 낫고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관절 문제도 생길 수 있고, 근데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를 얘기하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일주일에 2번 가서 막 3시간, 4시간 엄청 <clears throat> 이제 빡세게 막 헬스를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30분씩 매일 하는 게 낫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강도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또 한 번 할 때 시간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이제 또 이렇게 바쁘신 분들은 꼭, 아, 내가 헬스 가면 1시간은 해야지 그래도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15분만 해도 돼요. 차라리 내가 시간이 없으면 15, 15, 15 해서 45분만 하셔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고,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운동해라, 뭐 이런 운동 하세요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너무 시간이 없어서 잠을 못 자면서까지 운동을 하는 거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예, 잠 굉장히 중요해요.
잘 자는 것도 살 빠지죠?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별로 먹는 거 없는데 자꾸 살이 쪄요 하시는 분들 중에 수면 부족 굉장히 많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성장 호르몬도 자는 동안 나오지만 이 비만을 예방하는 렙틴이나 그렐린 이런 것들이 이 자는 동안 분비가 돼요. 그래서 내가 왜 저녁 먹고 한참 지나도 배고프다고 잠에서 깨지 않잖아요. 그렇게 유지시켜주는 호르몬들이 나와야 되는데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아니면 막 두세 시간 넘어서 야행성 막 완전히 바꿔서 살거나 이렇게 되면은 또 비만이 되기가 쉽습니다.
지금 성장 호르몬 하니까 생각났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 살을 뺐는데 성장 호르몬 주사 맞고 살 뺐다고 그런 것도 진짜 있어요?
네. 오. 네. 그것도 한 십몇 년 전에 <laughs> 유행하던 방법인데, 이제 다이어트의 성장 호르몬은 어떨까?
네.
왜냐하면 우리가 다이어트, 특히 중년 이후에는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문제가 근육 빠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근육을 지키면서 살을 빼는데 성장 호르몬이 또 지방분해 작용도 있다고 하니까 또 뭐 나이 들면 성장 호르몬 줄어드니까 보충해 주는 게 어떨까, 이제 그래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게 또 부작용이 있어요, 사실.
네.
내 몸에 잘 모르는 종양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성장 호르몬 치료를 할 때는 전신 검사를 다 해서 위험한 종양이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당뇨 위험을 오히려 살짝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내당능 장애가 있거나 뭐 고지혈증이나 이런 다른 또 환자분들은 이걸 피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있는 치료는 아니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간헐적 단식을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이런 간헐적 단식은 공복 시간만 잘 지켜준다면 언제 먹어도 도움이 된다.
네.
뭐 이런 거는 맞을까요?
간헐적 단식에 효과가 있는 거는 맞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굶는 동안에 에너지가 안 들어오니까 지방을 분해해서 쓰니까 살이 빠지겠죠.
음. 음. 음.
그런데 이게 문제가 근육도 같이 빠져요. 아무래도 지방을 분해해서 쓰기도 하지만 안 먹다 보니까 근육도 같이 빠지고, 그래서 노인분들처럼, 그러니까 연세가 많이 드셔서 근육이 없는 분들, 그 다음에 성장기 어린이, 뭐 임산부 이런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골다공증 있는 분들도 피하셔야 되고요.
아. 네. 아. 음.
오히려 무리하게 막 뭐 12시간 채워야지, 뭐 10시간, 8시간 그렇게 하면서 하다가 잘못하면 간헐적 폭식이 되거든요.
음. 아, 맞아요.
이 시간 지나서 막 먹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내 생활 패턴에 맞게 자연스럽게 이어가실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구나. 맞아요. 폭식 너무 해봐가지고. <laughs> 운동 없이 뭐 식단만으로 건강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 뭐 이런 사람도 있었는데,
네. 가능은 한데 오래 못 가겠죠. 이게 이제 운동을 안 하고 가뜩이나 이제 식이요법으로 빼다 보면은 근육이 지방보다 훨씬 잘 빠져요.
그쵸. 음.
<laughs> 문제는.
맞아요. 나이 들수록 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신나게 빠질 때 근육만 쭉쭉 빠지다가 찔 땐 또 지방만 늘어.
음.
그러니까 이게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점점 살이 안 빠지는, 그러니까 다이어트에도 내성이 생기는 거죠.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아.
그래서 고단백 식사, 그 다음에 운동. 운동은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꼭 1시간 채울 필요 없고 대신 꾸준히 해라.
음.
예, 이게 언제 차이가 나냐면 사실 첫 2달 동안은 운동을 하든 안 하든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아주 젊은 남자분들처럼 막 대사량이 왕성한 분들을 빼놓고는 우리 같은 여자들은 운동을 하든 안 하든 비슷하게 빠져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정체기에서 다시 이제 살이 빠지는 쪽으로 넘어가냐 아니면 요요가 오냐를 운동이 가르는 거죠.
아.
운동을 하시던 분들은 이 정체기 때도 사실 조금씩 조금씩 계속 빠지면서 약간 희망이 보이는데, 운동 안 하고 뺀 분들은 여기서 절대 안 빠지다가 다시 올라가기가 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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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교수님은 평상시 식단은 어떻게 되세요?
제 다이어트 그 비법은, 왜 어떤 분들 보면은 저는 뭐 밤에 토마토만 먹어요. 어떤 분들은 바나나 먹어요.
음.
고구마 먹어요. 이런 분들 많잖아요. 저는 매일 다른 걸 먹어요. 이게 이제 같은 걸 먹다 보면은 물론 질리기도 하지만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불균형이 심해지거든요.
아. 음, 음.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 걔만 계속 먹다 보면 문제가 생겨서, 저는 그냥 바나나 있는 날은 바나나도 먹고, 뭐 두부 있는 날 두부도 먹고, 삶은 달걀도 먹고, 이런 식으로 조금 돌아가면서 그때그때, 대신 시간은 좀 규칙적으로 아점, 점저 이렇게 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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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제가 학생 때 그랬거든요. 친구들이 이제 밥 먹자 그러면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돼.
음.
그리고 안 먹어요. 남들 있을 때 안 먹어.
음.
혼자 먹는 게 진짜 위험해요. 왜냐하면 남들이랑 먹을 때는 사실 정량을 먹게 되거든, 보통.
아.
근데 혼자 먹으면 끝이 없어요.
TV 보면서 먹는 게 위험하다면서요.
맞아요. 이게 포만감도 못 느끼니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근데 이거 보면서 먹잖아요. 요즘 아이들이.
아,
<laughs> 어.
근데 이게 활동량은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정말 운동을 안 좋아하고 안 하는데 어느 날 피검사를 봤더니 중성지방이 300이 넘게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은 거죠, 제가.
이렇게 마르셨는데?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좀 탄수화물 줄이고 막 계단.
빵. <laughs> 음. 음.
생각보다 계단 운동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계단 오르는 게 유산소, 무산소가 동시에 돼요.
음. 아.
그리고 우리가 따로 시간 안 내도 되잖아요. 대부분 이제 아파트 같은 데 많이 사시니까 처음부터 막 10층 이렇게 안 해도 뭐 한 3, 4층, 5층 이런 식으로 시작하다 보면 조금씩 느니까 이제 시간이 없거나 뭐 장소 제한을 받는 분들은 그런 것도 좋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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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네요.
예.
저도 계단으로 다녀야 되겠어요.
네.
가방에는 뭐를 갖고 다니시는지, 궁금해요.
가방 안 돼요.
너무 궁금해요.
가방이 너무 쓰레기통이라 안 돼요.
아니,
아, 너무 정리를 안 했는데.
날것의 맛.
가방. 이거 그냥 요즘 대치동 엄마들이 <laughs> 그쵸, 그쵸.
맞네, 맞네. 제이미맘.
뭐 특별한 걸 가지고 다니는 건 없고, 사실은 제가 눈이 굉장히 나빠요. 지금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시는데 이게 원래 진짜 아름다우신 건지 내가 눈이 나빠서 <laughs> 아름다우신 <laughs> 그래서 이제 운전할 때 그리고 강의할 때 안경 쓰고요.
쓰지 마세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 사람들 뭐 세계적으로 그렇겠지만 호흡기 바이러스 굉장히 약해져서 요즘 감기 한번 걸리면 잘 안 나요.
아. 헉,
물론 이제 진료할 때도 쓰고 다니지만 항상 준비돼서 마스크 착용을 하기 위해서 또 마스크?
아. 네. 네. 화장품 뭐 쓰세요?
아, 화장품을요?
<laughs>
화장품은 그냥 이거 피부용 있고 컨실러, 그 다음에 네네.
직접 화장 다 하세요? 헉, 오.
이게 이제 요즘 오버립이 유행이라 그래가지고 옛날엔 눈만 강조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 입술도 강조를 해야겠더라고요. 이거는 샤넬 이거 눈썹 집게. 아, 오늘 급히 오느라고 이걸 못 집었어요.
올라갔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올라갔어요.
아.
네. 영양제는 없어요?
영양제?
네. 드시는 거.
영양제는 없고 <laughs> 비상식량.
아. <laughs>
<laughs> 비상식량.
좋은 거 드실 것 같은데.
아, 저는 그런 걸 잘 안 해요. 이게 다 그냥 비상식량. <laughs>
<laughs> 이런 거를 먹어야 되네. 교수님 생각하시는 멋진 언니란 뭘까요?
이제 점점 나이가 드는 과정은 다른 사람을 점점 더 많이 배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어릴수록 애기일수록 본인밖에 모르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게 진짜 멋진 언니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식단하고 살도 열심히 빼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